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아, 이곳은 봄이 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과 북반구에 살고 있는 분들에게는 이제 곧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올 줄 압니다. 꿀송이보약큐티 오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에서 이십 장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에, 특별히 그 예레미야 이십 장에 보면 바스홀이라는 에, 그 이름이 나옵니다. 바스홀. 근데 이 바스홀이 핍박을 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종 예레미야를, 선지자를 핍박을 하고, 그 핍박하는 바스홀을 향한 예언이 이제 기록이 됩니다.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이 곧 닥친다, 이렇게 예언을 할 때 그 백성들이 듣기 싫어하겠죠. 우리가 우리 자식들한테 뭘 좀 지 잘 때라고 또 다른 데 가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뭘 가르치고 지적하고 이래야 된다 하면 그것도 기분 나빠하고 자기 나름대로 이유가 다 있고 변명하고, 그 참 그 자식도 이렇게 쉽게 뭔가를 지적하기가 힘든데, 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그들의 그 죄 때문에 닥칠 나라의 그 완전히 패망, 그런 것을 선포한다는 것은 정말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 이건 정말 사명의 선지자, 정말 죽음을 각오한 아, 어떤 예, 핍박과 비난의 화살도 각오하지 않으면 그런 거 지적하기가 진짜 힘듭니다. 교인들은 조금만 말씀대로 바로 선포하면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저거 간접적으로 나를 치는구나. 얼마나 싫어합니까? 그러니까 말씀대로 바로 선포하기가 굉장히 힘든 거죠. 이런 진실한 말씀을 선포한 예레미야 선지자는 당시의 고향 아나돗 사람들에게만 에, 핍박의 죽음의 위협을 당한 것이 아니라 종교적으로 당시에 하나님 성전의 총감독이었던 바스홀에게도 핍박을 당합니다. 성전의 총감독이란 말은 뭐 오늘날로 말하면은 뭐 한 총회장, 어? 그런 높은 아주 중요한 직책을 가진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일개의 목사가 총회장에게 핍박을 당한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바스홀은 예레미야를 때립니다. 그에게 착고를 채워 성전의 어느 방 한 칸에 완전히 감옥에 가두시, 가둬버립니다. 바스홀은 다음날 예레미야를 풀어주는 회유책을 사용하지만 예레미야는 자신의 사명을 조금도 굽히지 않고 예언의 말씀을 바스홀 앞에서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첫째 선포가 뭐냐면 바스홀이라는 이 성전 책임자의 이름이 바꿔질 거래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바스홀의 이름을 마골 미사빕으로 바뀌어졌음을 선포합니다. 당신 이름 시방부터 바꿔졌습니다. 하나님 이름을 바꿔버렸습니다. 마골 비사빕으로 바꿔버렸습니다. 바스홀에서 마골 비사빕으로 이름을 그 순간에 하나님이 당신 이름을 바꿔버렸다고 선포를 하는 거죠. 마골 미사빕은 사방의 두려움이라. 온 사방이 다 두려움이다. 뭐매? 이름이 사방의 두려움이면 <laughs> 자, 끝장난 거죠. 이름이 바뀌었다는 것은 곧 그 사람의 사명이 바뀌어졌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성전의 총감독으로서 백성들에게 평안을 빌어주어야 할 제사장이 사방의 두려움으로 벌벌 떠는 자로 바뀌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어떤 것일까요? 자기는 물론이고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이 모두 원수들의 칼에 죽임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거나 그것을 목격하는 두려움. 나도 망하고 우리 친구들도 망하고 우리 민족도 망하는, 또 자기가 책임 맡고 있던 그 성전이 파괴되는 그런 것을 목도하게 될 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사방의 두려움, 마골 미사빕으로 이름이 바뀌어져 버렸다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를 멸망시키는 그 실체가 바벨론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전의 총감독이었던 바스홀은 이러한 사실을 까맣게 전혀 시방 모르고 있습니다. 예. 바스홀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또 우리나라는 이런 예루살렘 성전을 가지고 계시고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나라가 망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백성들에게 늘 설교했던 사람, 그렇게 백성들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때나 지금이나 다 똑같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친다고 해도 얼마나 잘못된 가르침이 많겠냐 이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늘 스스로 성경을 보고 그렇게 성경을 잘 알고 계셔야 분별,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죠. 어떤 이상한 목사가 막 선동을 하면서 이상한 소리를 했었는데도 아멘 아멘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외치는 그런 앵무새 같은 교인들이 오늘 한국교회 기가 막히게 많지 않습니까? 이거 얼마나 안타까워요. 예레미야와 바스홀이 다른 점이 어떤 것이었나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자기의 마음속에 확실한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그 세대를, 그 시대를 볼 줄 아는 선지자였다. 제대로 상황을 파악하는 거죠. 근데 바스홀은 직분은 그냥 성전 감독으로 큰 직책을 가지고 있었지만 자신의 마음에서 자신의 마음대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영적으로 캄캄한 사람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으니까 여러분, 참종과 거짓종의 차이점은 겉으로 잘 몰라요. 은근 보면은 종이 한 장 차이 같아요. 어떤 마음으로 시대를 바라보고 어떤 마음으로 교인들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가, 그 약간의 차이가 어마어마한 차이를 가져오는 거죠. 예. 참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바로 사람들이 싫어하든지 좋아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선포하는 예, 종들이 참된 종들. 그래서 그 이름이 바스홀에서 마골 미사빕으로 그 성전 책임자의 이름이 바꿔져 버렸다고. 사방의 두려움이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하나님 바꿔버렸다. 두 번째 예레미야가 선포한 것이 뭐냐면 모든 보물을 바벨론에 넘길 것이라고 예레미야 이십 장 오 절에 선포합니다. 성전에 많은 보물들이 있잖아요. 왕궁에 많은 보물들이 있잖아요. 그거 적군에게 침략당하면 적군이 다 가져가 버려요. 예. 그때나 지금이나 세상 사람들이 가장 아끼는 것은 세상의 물질이잖아요. 재물이잖아요. 하나님은 그들이 아꼈던 그 재물들을 다 바벨론에게 빼앗겨 버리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거짓 복음의 특징 중에 하나는 물질 만능주의로 흐르는 경향입니다.
예수 믿는 자가 천국에 대해서 소망을 두지 않고 이 땅의 것에 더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가짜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하, 그 거리에서 정치적으로 교인들 현혹하는 그 정치 목사 있잖아요. 그 사람이 설교 중에 무슨 말을 하냐면 자기 아들이 하나 있는데 자기 아들 장가가고 결혼할 때 자기가 축의금으로 십사억이 들어와서 받았대요. 그걸 자랑을 해요. 십사억. 그러니까 자기의 그 위세, 위세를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를 사람들이 자랑하는 거죠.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걸 추종합니까? 자기 아들 장가 가는데 십사억 들어왔대요, 축의금. 저는 뭐 아들 장가 갈 때 조금 들어온 거 그냥 하나님께 바쳐서 말라위 선교사님들 섬기는 데 썼습니다만, 어떤 목사 자식이 결혼하는데 십사억을 갖다 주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 세상 것으로 어마어마한 재물로 세상의 위력으로 인기로 사람들을 현혹하는 이 가짜 선지자들을 여러분 참 분별하셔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예레미야는 바스홀 성전 책임자가 바벨론에서 죽을 것을 선포합니다. 아, 대담한 선포입니다. 그런데도 자기를 지금 감옥에 가지고 그냥 죽이려고 하는데 그 사람 앞에 담대하게 당신의 바벨론에 가서 사망할 것을 선포하다니 이게 참 보통 용기가 아니에요. 바스홀만 포로가, 포로로 잡혀가서 죽을 것이 아니라 그의 가족들, 바스홀의 거짓 예언을 들은 자들도 모두 그 백성들도 다 잡혀갈 것이다. 하나님의 종들은 정신 차리고 바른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이고 성도들도 정신 바짝 차리고 말씀을 분별해서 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 음식이라도 함부로 먹으면 탈나요, 탈나. 식중독 걸려 죽어요. 계시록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삼분의 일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독이든 포이즌이든 쓴 물이 그게 막 세상의 삼분의 일이다. 이 독 같은 썩물을, 말씀을 여러분이 영혼에 먹으면 영적인 소경이 되고 영적인 귀머거리가 되고 강팍한 심령들이 되어 독이 영혼에 들어가서 아무리 순수한 하나님 말씀을 들려줘도 깨닫지를 못해요. 귀에 들어오질 않아요. 아, 아, 고집이 세가지고 그 잘못된 길에서 벗어날 줄 모르는 거죠. 여러분, 이 시대의 바스홀 같은 거짓 종들에게 미혹되어 영적인 귀머거리가 되고 영적인 소경이 되지 마세요. 썩물 먹지 마세요. 삼분의 일이 이 마지막 때에는 다 독이 든 물이에요. 말씀 잘 분별해서 드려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레미야는 그 선지자는 당시의 성전 총책임자 바스홀에게 핍박을 당하고 매맞음을 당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가 회유하면서 풀어주려고 할 때에 예레미야는 바스홀에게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을 세 가지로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기를 핍박하든지 말든지 개의치 않고 하나님 말씀, 진실을 선포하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른 말씀을 선포할 때 싫어합니다. 길을 가리우고 진리에서 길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좋아서 따라다닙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의 모습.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 꿀송이 함께하는 식구들에게 건강한 신앙, 말씀 중심의 신앙, 스스로 스스로 말씀을 매일 큐티하고 묵상하고 읽고 가까이 하면서 확실하게 신앙의 바른 사상을 가지고 서 있는 그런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식구가 아프고 병들어서 힘들어 고통당하는 그 가정들에게 위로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